자, 저희 카카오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거래하신 분들은 이 재거래로 참 이렇게 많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찌 보면 100%야 제가 어떻게 만족을 시켜줄 수 있겠습니까?
네.
그죠?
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우리 고객들도 만족을 하셨으니까 뭐 또 재거래로 이어지고 또 지인분들 소개도 해주시고 하는 거 아닐까요?
아유, 그럼요.
제가 완전 별로였으면 이렇게 굳이 할까요?
<laughs> 아유, 연을 끊어버리겠죠.
아니지. 그렇겠죠. 연락처 자체를 삭제해버리겠죠.
<laughs> 그렇죠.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셨던 분들은 뭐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가 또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자, 이 차도 한 7, 8개월 만에 보는 차량이죠.
네, 맞아요. 올해 1월 달쯤에 구매를 해가지고 가셨는데, 다시 우리 김해 구독자님이요.
네, 어디 구독 고객님이실까? 그렇죠.
<laughs>
아, 우리 고객, 우리 총님 기억력도 좋으셔.
아유, 그럼요. <laughs>
김해 구독자님이 올해 1월 달쯤 될 거예요 아마.
네.
그때 이제 구입하셨다가 또 뭐 해봐야 뭐 한 7개월, 8개월 정도 됐잖아요.
그쵸.
잘 이렇게 타주시다가 이번에 이 또 저에게 위탁으로 차량 판매를 위해서 의뢰해 주신 이유가 있죠?
네. 아유, 세상에, 세상에.
뭘까요? 좋은 소식입니다. 네.
둘째를 출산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신차 계약을 넣어 놓으셨어요.
<laughs>
무슨 차일까요?
네. 카니발.
그렇지.
<laughs>
신형 카니발. 신형 카니발, 어우, 그거 비싼데.
너무 부럽다. <laughs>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참 그 차가 갑은 갑이에요. 과연.
그쵸?
네, 과연 진짜 갑중이 갑입니다. <coughs> 그나마 이 K7도 세단 치고는 공간이 되게 넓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 이 사실 제네시스 G80보다 차가 더 넓어요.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웃기는 소리하고 제네시스가 급이 더 높은데 제네시스가 더 넓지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아닙니다. 차 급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차가 넓고 하진 않아요.
음.
이 후륜구동, 전륜구동, 베이스 이런 게 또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여기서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지만, 자, 2017년
네. 올뉴 K7 2.2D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리미티드. 네네.
그리고 색상은 그래비티 블루 색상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14만 5천 킬로 타셨습니다.
아, 14만 5천 킬로. 한 몇천 킬로 정도 타셨나?
예.
한 1만 킬로 정도 타셨는 것 같아요. 구입하셔서. 그래도.
네.
근데 우리 고객님이, 이 말씀도 하시더라.
네. 어떤가요?
지금 김해 사시잖아요.
그쵸?
김해면 거의 부산이라고 봐야 돼. 어찌 보면 부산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그쵸? 네.
그러면 뭐 부산은 아니지만 뭐 부산이나 가정하고, 이게 김해에서 출발해서 가덕 주유하고 서울도 한번 갔다 오셨다, 장거리를.
네.
근데 1000km 타더래.
오.
1000km. 1000km.
이야, 연비 좋네.
우리 고객님도 놀라신 거야.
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말씀드리면, 아니, 가덕 주유하고 서울 부산 왕복하고도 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믿는 분도 계시는 반면에 못 믿는 분도 계시거든.
<laughs> 네.
이 차 왕복해요.
그쵸.
디젤이잖아요. 네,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출퇴근거리가 좀 머신 분이나 장거리를 좀 많이 타시는 분이 이용하면 참 좋아. 거기에 이제 아이도 한 명 내지는 두 명 정도 있고, 그러면 이제 뭐 그 사모님까지 하면 뭐 세 명, 네 식구, 세네 식구 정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 뒤에가 넓기 때문에 또 세단이긴 하지만 뭐 카니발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편안하게 이렇게 장거리 또 이용하는데 괜찮아, 차가. 그런 점 좋고, 다 뭐 진짜 1000km, 1000km 탔대, 1000km. 자, 그리고
대단하다. 예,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무빵입니다.
네,
상품화 내역으로는 내외관 상품 세차 마쳤고요.
네, 맞췄죠.
운전석 쪽에 시트 복원 필요해요?
네, 이쪽 타고 내리는 부분 워낙 저희가 많이 하는 작업 중에 하나인데, 요거 예약을 지금 해둔 상태죠.
네. 해조 상태죠?
그래서 막 오늘 내일쯤이면 작업 끝납니다. 끝나고 나서 또 할게.
하부 점검 있죠.
그렇죠. 하부점검 가서 또 뭘 해야 될까요?
네. 소모품이랑 뒷좌석 쪽에 송풍구도 교환을 해야 되나 봐요.
여기 송풍구가 한쪽, 우리 여기 바람 이렇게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네. 네네.
송풍구. 그게 이제 한쪽이 오른쪽 거는 괜찮은데 왼쪽 게 여기 하나 좀 빠졌어. 그래서 요거 송풍구 교환하면 돼요.
아.
요거 교환해서 저거 할 거고, 어차피 이제 하부점검 가려면은 저희가 정비소를 가잖아요.
그쵸.
가자마자 이거부터 주문 넣어 놓고, 다른 거 뭐 소모품 같은 거 이런 거 뭐 그때도 저희가 상품화를 해서 드린 차량이지만 뭐 몇 달이라도 어쨌든 타셨으니까 다시 입고가 된 이상, 근데 우리 또 차주분도 몇 달이지만 관리를 또 잘 하셨어.
네.
제가 또 확인하는 어떤 그런 공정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또 소모품 점검, 정비 점검 이런 거 진행을 할 거고요.
<laughs> 네.
자, 옵션 말씀드려야죠.
그럼요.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그리고 기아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캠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하이패스 있고요.
전동 커튼이 되는가 볼까요? 아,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잘 올라가고, 측면은 당연히 수동입니다.
수동이죠?
커튼이 있는 게 어디예요?
어우, 그럼요.
없는 차들도 허다한데, 측면 커튼은 수동이라는 거.
<laughs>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HUD 있습니다.
음.
이것도 내비와 연동되기 때문에 목적지 검색을 딱 하면 여기에서 뭐 이제 현재 그 도로 뭐 70도로잖아요. 70km 도로라 구간이라는 것도 나오고, 뭐 카메라 같은 거 이런 거 나오고, 그리고 이제 방향 몇 미터에서 우회전 좌회전 뭐 이런 거 다 나오고, HUD 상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동식 tilting telescopic 뭐 핸들, 메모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전자 parking auto hold 있고요.
네.
통풍 제가 켜니까 시원해요. 충분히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시원한지 한번 보시고, 자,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 후석에도 통풍은 없지만은 원래 이 차는 통풍 지원 안 합니다.
네.
히팅 시트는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stop and go 이런 거 있고, 전후방 센서 on off 버튼 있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지원하겠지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 walk-in 스위치, 이제 때로는 이제 여친이든 애이든 사모님이든 뭐 눕힐 수도 있고, 반대로 또 그죠? 접을 수도 있고, 너무 접으면 또 허리, 그러니까 또 완전 접으면 또 안 되고요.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 미우면 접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 앞으로, 그죠?
음.
<laughs> 자, 오늘 낮 기온 현재 32도입니다. 이제 지금 비도 다 왔어요.
음.
앞으로 더워져. 오늘부터 어제까지는 굉장히 흐렸죠?
네. 네.
오늘부터 이제 더워지고, 울산 같은 경우에는 33도, 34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요번 주는 하여튼 뭐 이 더울 때도 뭐 추울 때도 마찬가지지만 더울 때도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구독자님들. 자, 말씀 안 드렸는데 요 하이패스도, 아니 하이패스가 아니라 블랙박스도 작동되는 거 제가 확인했습니다.
블랙박스. 예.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네.
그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잘 되네요.
자, 잘 시원합니까?
꺼도 되겠다. 예. 아, 추워요. <laughs> 네?
전무님, 현재 우리가 70km 크루즈 가고 쭉 오죠?
예.
평균이 한번 연비 한번 보세요. 지금 몇 킬로 돼 있어요?
와, 30.
아, 순간 연비고 이거는 우회 19.1, 19.4 왔다 갔다 하죠.
아, 그거, 19. 19kg. 와, 올라가네. 네.
계속 저희가 지금 70으로 계속 달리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 연비가 나오면 왜 서울 부산 왕복이 안 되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수고비 주신다면 제가 테스트 한번 해봐줄 수 있어. 아예 주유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갔다 와서 주행거리 뭐 출발하기 전에 주행거리 찍고 도착해서 주행거리 찍고 남은 연료까지 내가 해둘 수 있습니다. 저 장거리 운전 좋아해요. 대신 용돈 많이 주셔야 돼. 저희가 시간 빼고 가는 거기 때문에.
맞아.
<laughs> 그때 이거 뭐 보여준다고 해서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보탬이 될 게 없으니까 굳이 또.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자, 저희가 또 준비된 차량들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 가고 있거든요. 있는데 먼저 이제 인사드리기 앞서 이제 방송 가격이 참 중요하잖아.
그쵸? 방송 가격 중요하죠.
가격은요, 주무님.
예, 오늘 방송 가격은 1280만 원입니다.
좋습니다.
네.
자, 대차 가능하죠?
단 가능하죠.
할부 필요하신 분은 가능하시고, 그리고 탁송은
할부도 가능하죠. 예. 탁송, 아유, 당연하죠.
탁송률이 저희가 한 80% 이상 됩니다. 그 정도 보면 돼요.
그럼요. 네.
탁송도 가능하시고요. 어떤 게 한 번씩 전화 오시면 탁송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많으신데 탁송 무조건 됩니다.
네.
제주도로 갔어요. 제주도도 울릉도만 빼놓고는 거의 웬만한 지역 다 한 것 같아.
음. 음.
진짜 아직 울릉도까지는 아직 아다리가 잘 안 되더라고.
음.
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자, 다음 편, 다음 차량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